daiso에서 생활 꿀템을 찾아왔습니다. 접착 밀봉기랑 봉지 클립. 접착 밀봉기가 이천 원, 봉지 클립이 천 원. 이거는 나온 지가 좀 돼서 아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이제 이거는 처음이실 텐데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이 접착 밀봉기는 봉지에 포장된 음식들을 먹고 나서 막 고무줄로 막 묶어놓거나 아니면 그냥 접어놓거나 하잖아요. 솔직히 그게 완전히 밀봉된 것도 아니고 좀 위생적으로도 문제 있지 않을까 싶잖아요. 그럴 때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언박싱. 무슨 펀치 기계처럼 생겼네요. 여기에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봉지 클립이라고 daiso에서는 광고할 때부터 시리얼을 겨냥했더라고요. 자, 그림에도 보시면 이렇게 시리얼이 쏟아 나오거든요. 생김새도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뚜껑도 있고. 제품들을 사용하기에 앞서 봉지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과자를 먹겠습니다. 과자 먹방. 이게 따로 전원 버튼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삼 초를 눌러주래요. 일, 이, 삼 초 눌러주고 이렇게 쭉 밀어주면 된다고 하거든요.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오, 완전히 밀봉됐어요. 제가 너무 세게 하는 바람에 이렇게 조금 뜯어졌는데 그래도 밀봉 완전히 됐어요. 보세요. 거꾸로 해도 하나도 안 떨어져요. 어, 이천 원에 이 정도면 꽤나 꿀템 같아요. 좀 아쉬운 점은 이게 좀 찢어졌잖아요. 이게 이천 원짜리다 보니까 뭐 온도나 이런 것도 알 수도 없고 오로지 손기술, 오로지 감으로 좀 해야 됩니다. 이때다 싶을 때 쫙 밀어야 봉지가 뜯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이게 궁금했거든요. 천 원짜리인데도 저희가 시리얼 먹고 남겨놨을 때 이런 집게 많이 쓰잖아요. 아니면 고무줄이나. 근데 이 집게는 쓸 때마다 이렇게 집게를 열어서 써야 되고 하는데 이거는 뚜껑만 열어서 쓰면 되니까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빨리 사용해 보겠습니다. 사용하기에 앞서 사또밥을 먹겠습니다. 여기 입구가 좀 더 높잖아요. 그래서 이제 광고나 아니면 이제 설명서에 보면 한쪽을 좀 낮게 자르더라고요. 이거랑 높이가 얼추 맞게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요. 일단 이걸 먼저 이 안에 넣어 주시고요. 넣어 주시고 이렇게 잘 감싸줍니다. 그리고 겉에서 이걸 이렇게 하면 끝! 이걸 뚜껑을 열어서 이게 막 부어서 드시면 돼요. 저희가 보통 부어 먹을 때 이렇게 한 손으로 붓잖아요. 이게 뚜껑이 잘 닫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어야 돼요. 과자 봉지나 이제 시리얼 봉지랑 같이 이렇게 여닫잖아요. 그러면 이게 틈이 좀 더 벌어져 있잖아요. 이 틈이 좀 벌어진 상태라면 뚜껑이 훨씬 더 쑥 빠지겠죠.
이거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일상생활에서 밀접하게 쓰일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써봤을 때 제 손에는 이거는 좀 애매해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끝!